자, 오늘 데일카네기 인간관계론 두 번째 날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난 시간에는 이 책을 잘 활용하기 위한 9가지 제안, 그래서 펜이랑 이런 거 적극적으로 활용하라고 얘기했었고, 그냥 훌훌훌훌 잊지 말아라, 읽지 말고 꼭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고 그리고 적용해보고 이런 승리들, 원리를 적용했는지 지속적으로 기록해라. 이렇게 나왔었고요. 이제 1부 들어가겠습니다. 25쪽이에요. 25쪽. 사람을 다루는 세 가지 기본 방법. 이 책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제 이 책을 이제 읽어보신 분들도 있고 안 읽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해라 이렇게 간단하게 답만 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를 엄청 자세하게 여러 가지 사례들과 함께 얘기를 해줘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지 않으면 <laughs> 진짜 내가 병신이구나. 그런 식으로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볼게요. 1장. 꿈을 얻으려면 벌통, 꿀을 얻으려면 벌통을 걷어차지 마라. 여러 가지 사례들과 여러 가지 예시들과 여러 가지 역사 속에서 그런 일화들이 나오거든요. 처음에 이제 세 번째 줄 보면은 쌍권총 크롤리라는 사람이 나와요. 뉴욕, 그러니까 1931년에 뉴욕시에서 역사상 가장 큰 화재를 불러일으켰던 범죄자인 거예요. 그 사람 이름이 쌍권총 크롤리래요. 크롤리. 그래서 이 사람 어떤 이 당시에 그 상황에 대해서 26쪽에 나오고요. 마지막 단락 보세요. 이 크롤리라는 사람이 체포되었을 때 경찰국장 E.P. 멀루니는, 그러니까 경찰국장이 뭐라고 말했냐면 이 쌍권총 무법자야말로 뉴욕 역사상 가장 위험한 범죄자로 꼽힐 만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서 이 크롤리는 아주 사소한 동기만으로도 주저하지 않고 사람들을 죽이려 든다. 그런 사람이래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쌍권총 크롤리는 자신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27쪽 첫 번째 줄. 경찰이 아파트를 향해 총을 쏘아대는 와중에도 이 크롤리는요, 편지를 쓰고 있었대요. 관계자분께라고 시작하는 편지를 쓰고 있었대요. 글을 쓰는 동안 상처에서 흘러나온 피로 인해 편지지에 검붉은 흔적이 남았는데 이 편지에서 크롤리는 다음과 같이 썼다. 내 옷 안에는 피곤하고 지친 심장이 있다. 하지만 그 심장은 따뜻하다. 어떤 사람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고자 하는 심장이다. 자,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었대요. 이 일이 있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제 이 크롤리가 차 안에서 이제 여자친구랑 애정행각을 벌이고 있었죠. 근데 그때 경찰이 다가가서 면허증 좀 봅시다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크롤리가 아무 말도 없이 나와가지고 총탄을 퍼부은 거죠. 경찰관한테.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극악무도한 사람인 거예요. 경찰이 쓰러졌죠. 근데 크롤리가 차에서 다시 뛰어나와서 이렇게 쓰러져 있는 경찰한테 또 한 번 방아쇠를 당겼대요. 이런 사람이 이런 편지를 썼다는 거죠. 내 옷 안에는 피곤하고 지친 심장이 있다. 하지만 그 심장은 따뜻하다. 어떤 사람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고자 하는 심장이다. 자, 결국 이 크롤리는 이제 사형을 받은 거죠. 전자의자형. 그런데 이 사람이 죽기 직전에 과연 아, 이게 사람들을 죽인 나의 대가군 이렇게 말했을까라는 거죠. 아니다. 이 사람은요. 나 자신을 지키려 했던 대가가 이거로군 이렇게 말했을 거라는 거예요. 자, 이 이야기의 요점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쌍권총 크롤리는 자신이 저질렀던 어떤 일에도 스스로 책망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크롤리의 태도가 범죄자들 사이에서 찾아보기 힘든 아주 특이한 태도였을까라는 거죠. 이 크롤리라는 사람이 응? 사이코패스여서 이런 생각을 했을까? 아니다. 28쪽으로 가볼게요. 자, 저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절을 사람들에게 소소한 즐거움을 주는데 바쳤습니다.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도왔죠. 그 대가로 제가 받은 것은 비난입니다. 범죄자라는 낙인이 찍힌 삶입니다. 알카포네라는 사람이 있대요. 이 알카포네라는 사람이 한 말이래요. 이 사람은 누구냐? 미국의 가장 악명 높았던 공공의 적이래요. 그러니까 어떤 굉장히 시카고의 굉장히 가장 잔인한 갱단 두목이래요. 이 사람 역시도 자기 자신을 절대 비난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 사람은 자기는 소소한 행복을 즐기고 사람들에게 소소한 즐거움을 주는데 바쳤는데 그 대가가 나에게는 비난이고 범죄자라는 낙인이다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죠. 또한 뉴어크에 있는 또 다른 갱들의 총탄 세례를 받고 쓰러졌던 더치 슐츠라는 사람도 악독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조직폭력배 두목이었대요. 근데 이 사람조차도 자신을 자선사업가라고 말했대요. 자선사업가. 세 번째 단락, 세 번째 줄 볼게요. 자, 굉장히 뉴욕의 악명 높은 싱싱교도소가 있대요. 싱싱교도소의 소장이 이렇게 말했대요. 세 번째 줄. 싱싱에 있는 범죄자 중 자신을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당신이나 나와 마찬가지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죠. 이들은 자신을 합리화하고 변명합니다. 왜 금고를 털 수밖에 없었는지, 왜 방아쇠를 당길 수밖에 없었는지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 대부분은 때론 오류투성이고 때론 합리적인 나름의 논리를 동원해서 자신들의 반사회적 행동에 대해 설명하고 심지어 스스로에게도 그 행위의 정당성을 납득시키려 합니다. 결론은 그들이 감옥에 갇히지 않았어야 했다는 주장으로 귀결됩니다. 자, 이 사람들만 그럴까? 당신이나 내가 만나는 사람들은 어떨까라고 이야기를 해요. 맨 마지막에 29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단락 중간쯤에 한번 보세요. 중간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그렇게 극악무도한 사람들조차도 정말 누가 봐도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던 사람 자체도 절대로 결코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줄 그어보세요. 비난은 아무런 쓸모가 없다. 오히려 비난이라는 것은 사람들을 방어적으로 만들고 스스로를 정당화하도록 만들기 때문이다. 비난은 위험하다. 사람들이 소중히 여기는 자부심에 상처를 입히고 자존감을 훼손하며 적개심을 불러들일 수 있기 때문이다. 맨 마지막 두 번째 줄. 비판이 아무런 바람직한 결과도 낳지 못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사례는 수도 없이 많다. 자, 그래서 루즈벨트 대통령 이야기가 나와요. 루즈벨트 대통령 이야기가 나오는데, 자, 뭐 중간에 일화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30페이지 두 번째 단락, 30페이지 중간 밑에 두 번째 단락 한번 볼게요. 어쨌든 루즈벨트와 태프트라는 사람 간의 어떤 일화인데 루즈벨트가 결론적으로는 태프트를 엄청 비난을 했나 봐요. 그리고 비난을 받을 만한 행동이었고 하지만 태프트가 그 비난을 받아들였을까? 물론 아니다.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 태프트는 말했다. 나는 그 이상 잘할 수 없었어요. 잘할 수 없었다.
어쨌든 결론은 결코 비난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근데 자, 카네기가 이렇게 말해요. 누가 비난을 받아야 하는가? 루즈벨트? 태프트? 솔직히 모르겠다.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줄 그을게요. 관심도 없다. 누가 비난을 받아야 되는지 나는 관심도 없다. 카네기가 말하죠. 내가 지적하고자 하는 요점은 아무리 루즈벨트가 온갖 비난을 퍼부어 대더라도 태프트로 하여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게 만들 수 없었다는 사실이다. 루즈벨트의 비난은 오히려 태프트로 하여금 자신을 정당화하게 만드는 원치 않았던 효과만 낳았고 그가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으로 나는 그 이상 잘할 수 없었다 라는 말을 반복하게만 만들었을 따름이다 라는 거예요. 자, 또 31쪽에 또 다른 스캔들이 나와요. 또 다른 스캔들. 어쨌든 이 스캔들은 1920년대 미국 언론을 분노케 하고 나라 전체를 발칵 뒤집어 놓은 사건이래요. 쭉 여러분들 내려보시면은 어쨌든 무력에 의해서 땅에서 쫓겨난 경제자들을 법정으로 향하게 했고, 자, 끝에서 그러니까 첫 번째 단락 맨 마지막 세 번째 줄. 첫 번째 단락 맨 마지막 세 번째 줄. 어쨌든 이 스캔들은요. 또 다른 미국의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이 스캔들에서 나는 악취는 너무나도 심해서 행정부를 마비시켰고 모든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고 공화당은 파산 직전까지 갔고 여기에 연루된 엘버트 B. 폴이라는 사람은 감옥에 갇혔대요. 그러고 이 폴이라는 사람, 감옥에 갇힌 이 사람은 엄청나게 비난을 받았대요. 엄청나게. 공직자 중에서 그만큼 비난을 받았던 사람은 없었을 거래요. 그가 뉘우쳤을까요? 절대 아니었다. 몇 년이 지나 허버트 후버가 대중연설에서 하딩 대통령은 친구가 자신을 배신한 데서 온 심적인 갈등과 괴로움 때문에 사망에 이르렀다고 말한 적이 있다. 결론은 뭐냐? 비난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비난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32페이지. 두 번째 단락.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죠. 당신은 인간의 본성이 있는 그대로 드러난 예를 보고 있다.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자신이 아닌 다른 모든 사람들을 비난한다. 우리 모두가 그렇다. 그러니 당신이나 내가 당장 내일이라도 다른 어떤 사람을 비난하고픈 마음이 들면 이 알카포네, 쌍권총 크롤리, 엘버트 폴을 기억하도록 하자.
비판이란 마치 전서구, 전서구가 그 비둘기잖아요. 그 메시지 전하는 옛날에 비둘기 다리에다가 이렇게 메시지 전해가지고 이렇게 보내는 비둘기. 메시지 전해주고 다시 돌아오는 비둘기 있죠. 그것과 같대요. 그래서 항상 자신에게 되돌아오기 마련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고쳐보려고 하고 비난하려고 하는 사람은 아마도 자신을 정당화할 뿐 아니라 도리어 우리를 비난할 것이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자. 여기서 사실 그 이 비난이 아무런 소용도 없다라는 여러 사례들이 끝날 수도 있는데 카네기는 계속 사례를 얘기해줘요. 이런데도 사람들이 비난할 거야? 이런데도 비난할 거야? 이런 사례들을 계속 얘기해줘요. 링컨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링컨. 맨 마지막. 링컨을 이 죽을 때 이제 육군 장관 스탠튼이 이렇게 말했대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게 인간을 다스렸던 사람이 저기 누워 있다. 그러니까 링컨이 사람을 다루는데 엄청나게 탁월했대요. 그 이 사람 대단하죠. 카네기가 이 링컨이 사람을 다루는데 성공했던 비결이 무엇이었을지 33페이지. 10년 동안 링컨을 연구했대요. 10년 동안. 대박이죠. 우리는 위인전 한 번 읽고 끝이잖아요. 10년 동안 연구했대요. 그리고 링컨의 성격과 가정생활에 대해 나만큼 꼼꼼하고 철저하게 연구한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없다고 자부한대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줄 볼게요. 링컨은 타인에 대한 비판을 좋아했을까? 아니다. 이렇게 나올 것 같죠. 좋아했대요. 오, 물론이다. 이렇게 나와요. 젊은 시절에 이제 인디애나주에 살았을 때 이 사람은요, 링컨은 비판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을 조롱하거나 편지나 시를 써서 그 사람들이 발견할 만한 곳에다 떨어뜨려 놓곤 했대요. 대박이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비난과 조롱을 즐겼던 사람이래요, 링컨이. 그런데 이게 사람들로 하여금 이 편지 중에 하나가 링컨이 평생 잊지 못할 적개심을 불러일으켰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 단락. 제임스 쉴스라는 허영으로 가득 차고 호전적인 아일랜드 출신 정치인을 링컨이 비난을 했나 봐요.
스프링필드 저널이라는 곳에 익명의 편지를 기고해서 그 제임스 실스라는 사람을 엄청 비웃으면서 놀렸대요. 마을 사람 모두가 폭소를 터뜨렸고 그 예민하고 자존심 강한 사람이었던 실스가 분노로 끌어올랐다라는 거죠. 그래서 누가 이 편지를 썼는지 알아내자마자, 링컨이 썼다라는 걸 알아내자마자 링컨을 찾아서 출발했대요. 링컨한테 결투를 신청했죠. 근데 링컨은 싸우고 싶지 않았고 결투 자체를 반대하는 사람이었지만 결투를 하지 않고는 명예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결투, 아이씨, 대박이죠. 그래서 그에게는 무기 선택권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그 무기까지 선택하는 그 결투였나 봐요. 이 당시에는 약간 그런 시절이었나 봐요. 링컨은 팔이 긴 사람이었기 때문에 과거에 기사들이 쓰던 날이 넓은 칼을 택하고 미국 육군 군사관학교 졸업생에게 칼싸움을 배웠대요. 이 결투의 날이 되자 링컨과 쉴스는 미시시피강 모래톱에서 서로를 마주했고 죽기까지 싸울 작정이었지만 싸움이 벌어지기 직전에 결투에 입회인들이 끼어들어서 결투를 중단시켰다. 그러니까 누구 한 명은 죽을 상황이었던 거죠. 이 사건은 링컨의 삶 전체에서 가장 충격적인 일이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링컨은 인간관계에 대한 소중한 교훈을 얻는다. 그 이후로 그는 다시는 다른 사람을 모욕하는 편지를 쓰지 않았대요. 다시는 다른 사람을 조롱하지 않았대요. 그때부터는 그는 어떤 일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들을 절대로 비난하려 하지 않았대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이제 남북전쟁으로 유명하잖아요, 링컨이. 근데 남북전쟁 중에서 이제 어떤 장군 하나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나 봐요. 치명적인 실수. 그래서 미국인의 절반이 이 실수를 저지른 무능한 장군들을, 아, 장군들이구나, 격렬하게 비난하고 이제 엄청 그 정도로 엄청난 실수를 저질렀나 봐요. 근데 하지만 링컨은 누구에게도 앙심을 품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마음의 평정을 유지했대요. 그가 좋아하는 말은 이거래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자, 하지만 끝에서 세 번째 줄. 세상에서 다른 사람을 비판할 기회가 가장 많았던 사람은 바로 링컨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떤 전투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어떤 전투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 링컨이 어떤 명령을 했대요. 어떤 명령을 했는데 35페이지 전보를 통해서 당장 공격을 하라라는 어떤 명령을 내렸나 봐요. 첫 번째 줄 마지막 끝에서 두 번째 줄 보세요. 첫 번째 단락 끝에서 두 번째 줄. 링컨은 전보를 통해 명령을 내린 것으로도 모자라 긴급 전령을 보내서 미드 장군에게 즉시 공격하라고 주문을 했대요. 그런데 미드 장군이 어떻게 했냐면 그는 명령을 받은 바와는 정반대로 행동을 했대요. 미드 장군은 링컨의 명령을 어기고 전략회의를 소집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딱 공격을 해야 되는 시점에 이 미드 장군이 망설인 거예요. 공격을 거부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상대방이 이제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단락을 보면 이걸 보고 이제 자기의 명령을 불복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링컨은 분노했다. 이게 무슨 짓이지? 링컨이 그래서 아들을 향해서 너무 화가 나서 제기랄 이게 뭐야? 거의 손안에 들어왔었는데 손만 뻗으면 잡을 수 있었는데 우리 군대는 내 명령이나 행동에 따라 움직이지 않는군. 그런 상황이었다면 아무리 무능한 장군이라고 해도 네 장군, 상대편 장군을 패배시킬 수 있었는데 내가 거기에 있었더라도 그에게 이길 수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엄청나게 화가 났었던 거죠, 링컨이. 그래서 이 미드 장군한테 편지를 썼대요. 36쪽. 편지를 썼대요. 그러면서 이 편지 내용이 나와요. 근데 이 굉장히 링컨이 표현이 절제되어 있고 굉장히 조심스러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편지 내용이 굉장히 절제가 되어 있지만 엄청난 비난의 편지 내용이었다라는 거죠. 편지 내용이 나오고요. 세 번째 단락, 마지막 단락 보세요. 이 미드가 이 편지를 읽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여러분들? 미드는 이 편지를 보지 못했대요. 왜냐하면 링컨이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이 편지는 링컨이 죽고 난 후에 서류들 사이에서 발견이 됐대요. 편지를 보내지 않았다는 거죠. 코 좀 풀게요. 카네기가 추측하는 거지만 끝에서 다섯 번째 줄, 이 편지를 쓰고 난 다음에 링컨은 창밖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잠깐, 내가 너무 성급하게 굴어서는 안 돼. 이 조용한 백악관에 앉아서 미드에게 공격 명령을 내리기란 쉬운 일이지. 하지만 내가 만약에 그 전쟁터에 있었다면 미드처럼 지난주 동안 그렇게 많은 피를 보고 부상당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의 신음과 울부짖는 소리에 귀가 먹먹했다면 아마도 나도 그렇게 공격하고픈 마음이 안 생겼을지도 몰라. 내가 미드처럼 소심한 성격이었다면 아마 나도 미드와 똑같이 처신했을 거야. 어쨌든 이미 지난 일이야. 편지를 보내면 어, 내 기분은 좀 나아지겠지만 미드는 자신을 정당화하려고 애쓰게 될 거야. 편지로 인해 그는 나를 비난하겠지? 편지는 언짢은 감정만 불러일으킬 거고 미드는 지휘관으로서 어, 볼 볼장 다 본 사람이 될 거고 그러면 그는 전역하게 될 수도 있어. 이렇게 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고 편지를 한쪽으로 이렇게 치워놨을 거라는 거죠. 자, 루즈벨트 대통령은요. 누군가를 그러니까 복잡한 문제에 직면할 때마다 이렇게 책상에 의자에 기대 앉아서 그 링컨의 초상화를 올려다봤대요. 링컨의 초상화를 올려다보면서 내가 링컨 입장이었으면 어땠을까? 이렇게 꼭 생각을 한대요. 누군가를 훈계하고픈 생각이 들 때마다 주머니에서 5달러 지폐를 꺼내도록 하래요. 이제 미국 사람, 그러니까 미국 이제 5달러 지폐 링컨이 이렇게 그려져 있나 보죠? 그러면서 링컨의 얼굴을 보면서 자문해보라. 만약 링컨이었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다뤘을까? 자, 여기서부터 쭉 계속 이제 중요한 말 나와요. 누군가를 훈계하고픈 생각이 들 때마다 바꾸고 싶고 통제하고 싶고 개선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가? 있잖아요, 우리. 특히 남편 엄청 바꾸고 싶어들 하잖아요. 그렇죠? 좋은 일이다. 괜찮다. 정말 찬성하고 싶다. 하지만 먼저 자신부터 그렇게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순전히 이기적인 관점에서 보아도, 그러니까 이게 이기적으로, 그러니까 나를 위한 이기적인 관점에서 보더라도 자신을 바꾸는 것이 다른 사람을 고치려고 애쓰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하다. 그렇다. 게다가 훨씬 덜 위험하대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바꾸려고 비난하는 게 그냥 인류애적으로 좋다 이게 아니라 위험한 일이래요. 위험한 일. 그러면서 자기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이분이 카네기가 어 이제 누군가한테 되게 인상 깊은 사람이 되고 싶었었대요. 어떤 작가한테 되게 인상 깊은 사람이 되고 싶었대요. 그래서 끝에서 다섯 번째 줄 하딩 데이비스라는 사람한테 뭔가 이렇게 되게 위트 넘치면서도 좀 이렇게 인상을 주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나름의 어떤 짧은 자기 딴에서는 좀 위트 있으면서 그런 편지를 썼나 봐요. 근데 이 사람이 39페이지 답장을 그 대, 카네기가 쓴 편지 밑에다가 세상에서 당신보다 무례한 사람은 없소. 이렇게 <laughs> 답을 보냈대요. 카네기한테. 너 되게 무례하네요. 이렇게 보낸 거. 예를 들어서 제가 진영 리더님한테 나름의 농담으로 진영 리더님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서 나름의 농담을 이렇게 적어서 편지를 보냈는데 진영 리더님이 저한테 답장을 준 거예요. 아름 리더님, 아름 스폰서님 되게 무례하시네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아, 내가 실수했구나라고 생각은 했대요. 그리고 실수받아 마땅한 행동을 했을 수도 있다, 자기가. 그런데 일단 적개심부터 들었다는 거예요, 카네기도. 이 적개심이 어느 정도였냐면 10년 후에 리차드 하딩 데이비스, 이제 이분 이제 편지를 쓴 사람이 사망했다는 기사를 읽었대요. 근데 그때 제일 먼저 든 생각이 이 10년 전에 나한테 줬던 상처가 제일 먼저 떠올랐대요. 앞으로도 몇십 년은 지속되고 아마도 죽을 때까지도 남아있는 적개심을 굳이 다른 사람에게 불러일으키고 싶다면 신랄한 비판을 즐겨보는 것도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툭 내뱉는 비난이 누군가한테는 죽을 때까지 남아있는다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하지만 아무리 우리가 정당한 비판이라고 생각하더라도 결과는 같다. 자, 죽을게요. 사람들은 관계를 맺을 때는 사람이 논리적인 동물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된다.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논리적 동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편견으로 가득 차 있고 자부심과 허영으로 움직이는 감정적인 동물을 다루고 있는 거다. 우리 모두는 되게 감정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비판은 위험한 불꽃을 튀게 만든다. 이 불꽃은 자부심이라는 화약을 폭발하게 만들고, 와, 이 폭발은 때로 죽음을 앞당기기도 한다. 예를 들어 레너드 우드 장군은 질책을 받고 프랑스로 출정을 허가받지 못했는데 자존심에 상처가 난 나머지 얼마 못 가 죽었대요. 토머스 하디는 영문학을 풍성하게 만들어준 최고의 소설가 중 한 명이다. 그런 하디조차 심각한 비판을 받고는 펜을 영원히 꺾어버렸다. 영국의 시인 토머스 채터턴은 비난을 견디지 못하고 자살했다. 그러니까 여기서 결론은 이거죠. 우리가 그냥 툭 내뱉는 비난이 누군가를 죽음에까지 이르게 한다. 여기까지 얘기를 하는 거. 아우, 저 좀 충격받았어요. 자, 40페이지. 자, 벤자민 프랭클린. 벤자민 프랭클린은 어렸을 때 눈치도 없고 요령부득인 사람이었지만 나중에는 사람들을 잘 사귀고 인간관계에 재주를 보이며 프랑스 대사까지 역임했는데요. 성공의 비결을 물어봤더니 저는 누구도 험담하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을 좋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는 쭉 읽어볼게요. 바보라도 비판하고 비난하고 불평하는 정도는 할 수 있다. 사실 대부분의 바보들은 비판하고 비난하고 불평을 늘어놓는다.
하지만 인품이 훌륭하고 자제력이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용서한다. 칼라일은 말한 바 있다. 보잘것없는 사람을 다루는 방식을 보면 그 사람이 위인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 사람들을 비난하는 대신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자. 왜 그 사람들이 그런 일을 했는지 이해하려고 애써보자. 비판보다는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재밌을 것이다. 그러다 보면 공감, 관용, 친절도 몸에 배게 된다. 모든 것을 알게 되면 모든 것을 용서하게 된다. 영국의 대문호 새뮤얼 존슨 이렇게까지 말하네요. 이렇게까지. 하나님도 하느님도 심판의 날이 오기 전까지는 인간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다. 그런데 당신과 내가 감히 그래서야 되겠는가? 아주 그냥 후려치고 있죠, 우리를. 자, 사람을 다루는 기본 방법 1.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Don't criticize, condemn, or complain. 사람을 죽음으로까지 가는 비판과 비난을 하지 맙시다. 여러분들, 이게 인간관계론, 사람을 다루는 기본 방법 제일 먼저 나온 겁니다. 아주 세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자, 이거 가슴에 새기고 우리 또 하루를 멋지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